오늘도 참으로 하나님의 은혜가 풍성한 하루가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7장의 말씀입니다. 모세와 아론이 이집트 왕 파라오에게 가서 내 백성을 보내십시오. 여호와께 예배를 드리러 가야 되겠습니다. 라고 하자 파라오는 여호와가 누구냐? 나는 그를 알지 못한다. 여호와가 누구냐? 보여주면 믿을게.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때 모세와 아론이 가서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것을 말합니다. 파라오여, 여호와 하나님은 어느 민족의 신이나 이런 분이 아니고 온 우주를 만드신 창조주이시고 우리 백성만 다스리는 것이 아니라 모든 민족을 다스리고 우리 세계 온 우주를 다스리는 하나님입니다. 그러니 내보내 주십시오. 그 하나님 명령이 이렇게 내려왔습니다. 그러자 하나님을 누구간데 나는 몰라. 나는 알지 못해. 그건 네 생각이고 그건 네 주장이야. 하나님이 있는지 없는지 그건 네 생각이고 네 주장이지. 나는 그렇게 생각 안 해. 내가 옳아. 내가 왕이야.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자 모세와 아론이 과연 파라오에게 보여줍니다. 지팡이를 던지니까 기적을 보여준 거죠. 뱀이 되었습니다. 그러자 바로가 현인들과 마술사를 불렀습니다. 그래서 애굽 요술사들이 자신의 지팡이로 뱀을 만들었습니다. 뱀을 기절시켜서 지팡이처럼 꾸몄다가 이 뱀으로 만드는 기술이 과거에 있었습니다. 그 각 사람이 지팡이를 던짐에 뱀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아론의 지팡이가 그들의 지팡이를 삼키고 말았습니다. 어마어마한 기적이죠, 사실은. 그러나 바로의 마음이 완악하여 그들의 말을 듣지 아니하니 여호와의 말씀과 같더라. 여러분, 하나님을 보여주면 믿겠다. 기적이 나타나면 믿겠다. 건강해지면 믿겠다. 대학에 합격하면 믿겠다. 취직되어지면 믿겠다. 이 기도가 응답되어지면 믿겠다고 주장하는 것은 아직도 내가 왕인 겁니다.
하나님의 계획은 그것보다 훨씬 크고 원대하고 아름다운 것입니다. 내 계획대로 이루어지는 조그만 초가집이나 짓고 살려고 하는 것이 우리 인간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원대한 궁궐을 만들어서 나를 살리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 뜻이 때로 성취가 안 됐다고 해서 하나님이 없는 것이 아니라 내 계획과 하나님의 계획이 틀린 것입니다. 우리는 이 땅에서 잘 살기를 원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내 죄와 내 못남을 완전히 속죄하셔서 영원한 나라의 시민으로 살게 하려고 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내 뜻이 성취됐냐 안 했느냐는 믿음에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보였냐 안 보였냐는 사실 중요한 게 아닙니다. 바로는 결정을 이미 내려놨어요. 하나님을 받든지 뜻이 성취됐든지 안 했든지 그건 안 믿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사실은 마음이 완악해지는 겁니다. 내 계획과 내 뜻과 내 성취로서만 하나님을 보겠다는 겁니다. 내 창으로만 보겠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선하심과 하나님의 행하신 일에 대해서는 문을 닫아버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 마음에 맞을 때만 하나님이에요. 내 마음에 안 맞아도 뭐 하나님이 아니에요. 그것이 예수 믿는 대가입니다. 사실은. 예수 믿으면서 제일 어려운 게 무엇입니까? 하나님은 나와 같은 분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너무나 크셔서 나를 하나님 같이 만들어 주십니다. 그 대가가 필요한 거예요. 내 뜻이 깨어질 때가 필요한 거예요. 마음의 완악함을 내려놓을 때가 필요한 거예요. 내 초가집이 무너지는 것을 경험해야 돼요. 아이고, 하나님 궁궐과 왕전 필요 없어요. 그냥 나는 내 맘대로 살래요. 이게 사라져야 된다는 거예요. 내 맘대로 산다고 생각하는 것 같지만 사실은 욕망과 사탄에 매여 얽매여 사는 겁니다. 여러분, 마약하는 사람한테 가서 마약을 금쳐라 했더니 신경 꺼, 내 맘대로 살 거야. 그러면 마약에 사로잡혀서 마약의 종노릇 하면서도 마약하는 사람은 자기 자유대로 살 거라고 주장합니다. 그는 종이고 노예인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너희에게 완악을 버리고 자유를 누려라고 하는 겁니다. 아니, 살인하면서 사는 자에게 살인을 멈추라고 하면 신경 꺼, 내 마음대로 내 자유롭게 살 거야. 그러면 살인이라는 그 정말 악에 사로잡혀 사는 자들을 거기서 자유롭게 해주는 것이죠. 바로를 완악함에서부터 자유롭게, 우리의 완악함에서 자유롭게 해주시는 것이 하나님의 능력인 것입니다.
내 계획과 내 성취가 사라지는 것입니다. 보았다고 성취되었다고 믿는 것이 아니에요. 안 보이고 성취가 안 됐어도 하나님의 위대한 계획과 성취가 그리스도로 이루어지고 완성되짐을 믿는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 그 선물을 우리에게 주시고 예수 안에 완성되어 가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순종해 나가는 즐거움이 있고 성숙해가는 즐거움이 있습니다. 나는 정말 완악하였죠. 나는 정말 안 되는 인간이었죠. 그리스도께서 만들어 가심에 내어 맡기고 믿음으로 승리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그리스도께서 완성하시고 이루실 대속을 바라보며 내 계획과 내 성취와 내 눈에 보이는 것으로 만족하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이 이루실 것을 만족하며 나가게 하소서. 보여줘도 못 믿고 보여 성취되었어도 못 믿는 것이 우리 인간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위대한 계획들을 이루어 가옵소서. 내 앞에 지어질 초가집으로 인하여 기뻐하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완성하실 위대한 왕궁을 바라보며 오늘 또 믿음으로 승리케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